반갑습니다. 최감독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평 쪽을 가고 있는데요. 이쪽에 자연인 땅 같은 곳이 있다고 해서 주인자분 만나 뵙고 얘기를 좀 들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자연인 엄청난 애청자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자연인처럼 산속에 들어가서 살고 싶은 그런 작은 욕심이 있는데 오늘 땅이 어떻게 돼 있는지 되게 궁금합니다. 좀 이따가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사람 건강하려고 들어가고 스트레스 안 받고 살려고 자연에 이제 묻혀서 살고 싶어서 이제 그 땅을 갖다 구매를 하려고 그러는데, 첫 번째는 고압선이 없어야 된다. 두 번째는 물이 있어야 된다. 세 번째는 분묘, 그러니까 산소 같은 게 있으면 그게 나중에 굉장히 문제거리가 되더라고요.
그렇죠. 예.
화장비를 달래는 둥, 뭐 이장비를 달래는 둥, 분쟁이 일어나가지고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이장비, 예.
그래서 식수가 일단 공급이 돼야 되고, 그다음 외부인하고 조금 접촉이 좀 없었으면 하는
예.
그런 거를 갖다 한 5가지를 장점을 해가지고 이걸 갖다 한 2년 동안 고생을 해가지고 이제 찾았죠. 이제 살려고 그랬는데 딸이 요번에 이제 미국에서 지금 공부하는 애가 지금 석사까지 받고 이제 박사 받고 이제 하는데 요번에 결혼을 했어요.
오, 예.
근데 이제 아빠 엄마 그 가게 정리하고 뭐 다 정리하고 미국으로 들어와서 편히 사시고, 집사람도 또 외국에 가서 조금 살아보는 것도 꿈이고, 그래서 그럼 여보 좀 슬슬 정리를 하는 게 어떻겠냐.
어. 음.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내놓게 된 거예요.
음. 와, 닭장도 있고요.
여기가 평당 40만 원이에요.
아, 이게 40이라고요?
이게.
대박.
이 나무 보세요, 나무.
그러게요.
다 저 감독님 이게 그걸로 물이 지금 이게 다 공급이 되는 거예요.
아, 땡겨가지고.
내가 이거 개인적으로 그냥 갖다가 신고서 심으면 그 물이 일로 자동으로 다 나와.
야, 여기는 조건이 좋네요, 진짜. 건데.
물이 있어야 돼, 물.
맞아요.
이게 다 딴 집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아, 대박.
그 저 지적도상에 국유지에 이거 오솔길이 돼 있어요.
예.
사유지가 아니고. 경치가 참 좋잖아요.
그러게요. 이야, 참.
서울에서 40분, 50분 거리에 이런 데가. 이게 다 장례산 밭이었었어.
야, 씨.
그래가지고 막 출입금지. 왜 그러냐면 훔쳐가면 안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이거를 기억하시고 여기서 끼고 들어가면 이제 내 땅이에요. 이 나무 꺾어진 거, 벼락 맞은 거.
아, 저 나무.
예.
그 줄 묶어놨지?
아, 예, 예.
여기부터 왜냐면 자, 일로 쭉 지금 선 묶어놓은데 일로 쭉 여기서 쭉,
노끈. 아, 요 라인으로. 음, 음.
어? 그러니까 쭉, 쭉, 쭉 이렇게 약간 마름모꼴로.
아, 이렇게.
응. 저까지 밀고 내려와 저기다가 조그만 스님 모양 정자를 하나 질라, 팔각정을 질라 그랬어.
예. 아, 요쪽에다가.
도 닦으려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이제 개울물을 막아놓으면 내가 수영을 할 수도 있고 내 땅 안에 내 물이 따로 나오니까 남이 눈치 볼 필요가 없다는
아, 음, 그러게요. 야, 이거는 큰 메리트긴 하네, 이거. 아, 여러분, 지금 저 사장님 땅에 이렇게 계곡이 흐르는 지역입니다. 완전히 원시림 같은 분위기를 가지고 있고요.
얘기야. 저 다람쥐 저.
오, 다람쥐. 캬, 와, 진짜 자연인 아지트인데. 대박.
여기 샘물 근원지 여기.
아, 여기가 샘물 그런지.
이 밑에서 흘러가지고 절로 나오는 거예요.
음,
응? 응. 저길 좀 파내가지고 물을 고이게 해서 여기서 뭐 밥해 먹는 거 이런 거는 여기서 해결하려고. 저 흙을 갖다가 내려가지고 그 나무 중심으로 해가지고 저 돌을 걷어 올려서 그 축대를 쫙 싸고 이렇게 되면 저기가 엄청나게 여기가 이제 전원주택지가 되는 거지, 쉽게 얘기해서.
음, 그렇죠. 예, 예, 예.
여기가 그러니까 제일, 그래, 내가 이 나무를 다 본 거예요. 잣나무를.
이 옆에는 그러면은 다 국유지고, 산세가 너무 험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적당한 높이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흙이지. 저게,
네, 요렇게 저 끝에 해서 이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상처났지.
꼭대기에 또 이렇게 널찍한 평평한 공간이 나옵니다.
이거 얼마나 좋아, 여기도.
오,
그냥 다 내 땅 안에 들어간 거니까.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쫙 밀어서 아까 골로 내려가면 절벽 내려오잖아, 아까.
예, 바위 절벽.
그래서 난 일로 길을 만들어가지고,
노끈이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아니, 여기까지. 이게 말뚝 박아놓은 거.
말뚝이 여기 있구나.
이게 썩어, 지금 썩은 거예요.
아, 경계선 2년 돼서.
아, 여기 돌무더기를 쌓아놨구나.
이게 다 그 흔적이야, 이게.
그러게.
이게 물 저렇게 흐르고 여기다가 뭐 집을 지었는지 뭘 했는지. 이상하잖아요.
그러게요.
사람 손으로 된 거예요, 이게.
그러게. 이게
저 위에도 또 있고, 그런 거, 이런 게 서너 개가 있더라고요. 내가 올라가다가 말았는데,
석축을 쌓아놓은 거 보면,
저기도 싸놨잖아요, 저기도.
아, 그러게. 저기다. 캬, 공기 맑다, 진짜.
재작년 여름엔 여기가 물이 이렇게 좀 고였었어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키워야 되는데 아마 여기서 전화 닦고, 손 닦고 잠그시면 돼.
어, 네네네. 오.